이천이십삼 년 일월이 송구영신 예배가 예배를 드린 지 엊그제 같은데 벌써 우리가 어제부로 구정까지 지나버렸고 일월 말이 되어서 이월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목표하셨던 기도 제목들 다 잘 이루어가고 계시나요? 여러분들이 기도 제목들이 어떤 건지 잘 모르지만 아마도 그 기도 제목들은 고심하여서 올린 올해, 어, 한 여러분들이 하나님께로부터 소망하고 또 하나님께 구하고 있는 아주 심중에 중요한 제목들이 고스란히 올라갈 줄로 믿습니다. 우리나라 역대 대통령들이 취임식 때마다 자신들의 정치의 목표, 또 오 년의 계획, 또 대한민국을 향한 대통령의 철학들이 취임식에서 중요하게 나타납니다. 그래서 각 언론들이 대통령의 취임식을 주목하며 그들의 일성, 첫 외침이 무엇인지 집중하며 그들의 입술을 주목하게 됩니다. 노태우 대통령은 보통 사람이라는 단어를 많이 썼고요. 김영삼 대통령의 일성은 개혁이었습니다. 김대중 대통령은 최초라는 단어를 많이 사용했고, 노무현 대통령은 평화를 말했습니다. 이명박 대통령은 경제 살리기를 말했고, 박근혜 대통령은 제이 한강의 기적 등이 그들의 일성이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전쟁을 계속해서 이어가고 있는 푸틴마저도 새해 취임식에서 새해, 어, 새해, 어, 뱉은 그의 일성은 우크라이나의 전쟁이 우리는 도덕적으로 역사적으로 옳다, 자신이 생각하고 있는 가장 중요한 말을 하였습니다. 그 모든 관심사가, 아, 그들의 일생에, 일성에 주목하는 이유는 그들의 중심 사상, 또 가장 중요한 그들의 메시지가 그들의 일성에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이 그 큐티 책을 보시면 예수님의 일성이라는 제목으로 써 있었을 텐데요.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드디어 잠잠히 계시지 않기로 작정하고 세례 요한의 세례를 받으시고 마귀의 시험을 이기시고 마침내 성경에서는 비로소라고 하는 단어를 썼습니다. 본격적으로 이 세상을 향하여서 사역을 하기 시작하시면서 외친 그 예수님의 일성은 무엇이었을까요? 예수님께서도 수많은 단어들을 생각하셨을지 모릅니다. 서로 사랑하라, 또 믿으라, 또 어떤 것이 있었을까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고민하시고 내뱉으신 그 첫 일성은 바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였습니다. 회개하라.
그렇습니다. 주님은 모든 사역의 시작을 바로 회개하라라고 시작하면서 회개로 사역의 첫 문을 열고 계십니다. 왜 그렇게 회개를 먼저 마셨, 말씀하셨을까요? 회개하지 않고서는 하나님의 나라는 시작될 수 없는 것일까요? 회개하지 않고서는 예수님께 나아갈 수 없는 것일까요? 정답은 예, 맞습니다. 회개는 반드시 필요한 것입니다. 회개하지 않고서는 하나님의 나라는 시작되지도 않고 그 문이 열리지도 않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첫 일성은 회개하라였습니다. 자녀가 생기기 위해선 부부간의 사랑이 필요합니다. 그 사랑이 없으면 자녀가 생기지 않습니다. 또 수능 시험을 보기 위해선 수능 시험에 신청을 해야지 수능을 보러 들어갈 수 있습니다. 수능을 신청하지 않으면 시험장에 들어가지도 못합니다. 이번에 우리 막내 드보라가 신청을 하지 않아서 네, 수능을 못 봤습니다. 네. 신청을 해야지 수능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회개는 하나님을 만나는 첫 관문입니다. 회개하지 않으면 천국은 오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회개는 천국, 즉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가까이 왔다고 말씀하시는데 이 땅에서 실현시키게 되는 그 첫 문으로 바로 회개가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의 나라가 여러분들의 삶에 임재하기 위하여서 회개해야 합니다. 어, 회개라는 것은 참 특별하게도 어, 매일의 일상에서 이루어집니다. 하나님 앞에서 또 사람들 앞에서 회개하지 않으면 어느 순간 천국은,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 눈앞에서, 우리의 마음속에서부터 사라지고 미움과 또 시기와 지옥과 다름없는 그 마귀의 나라가 우리 가운데 임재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것을 물리치고 하나님의 나라를 다시 임재시키는 것은 바로 회개하고 자신의 문제를 돌아보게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회개는 무엇일까요? 회개의 다른 말은 인정입니다. 인정. 자, 회개라고 쓰고 인정이라고 읽습니다. 자신의 문제를 인정하는 것이 회개의 시작입니다. 회개는 다른 게 아닙니다. 나의 모습을 보고 받아들이는 것이 회개입니다. 회개하지 않는 사람들의 모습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고요. 아무런 문제가 없다고 말하고요. 남의 탓을 하고 환경을 탓합니다. 저 사람 때문에 그랬어. 저 사람이 문제야 라고 절대로 자신의 문제를 인정하지 않습니다. 일본이 독도를 자신의 땅이라고 우기고 우리의 땅이라고 인정하지 않으면 그 관계에 발전과 변화는 없습니다.
북한이 시작한 육이오 전쟁이 북한은 지금도 남한이 북한으로 향하여 침입한 북침, 북쪽을 향하여 침입한 북침이라고 말하는데 그 주장을 바꾸어서 우리가 먼저 침입했습니다. 남쪽을 향하여 남침했습니다 하면 인정하지 않는다면 변화는 없는 것입니다. 도둑질의 습관이 들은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이 늘 도둑질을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어떤 회사 안에서 그 사람이 도둑질을 했다고 합니다. 사장님이 뻔히 그 사실을 알고 있는데 네가 도둑질을 했구나 라고 말해도 뻔뻔하게 절대로 하지 않았다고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느 날 물건이 계속 없어지니까 사장님이 이렇게 얘기했다고 합니다. 혹시 네가 물건을 가져갔니? 안 가져갔습니다. 절대로 안 가져갔습니다. 그러자 더 이상 할 말도 없고 진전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사장님이 꾀를 냈다고 합니다. 우리 사무실에 여기에 씨씨티비가 있다. 너를 다 찍었다. 사실은 씨씨티비가 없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이 그제서야 인정하고, 아, 죄송해요. 제가 사실은 아, 훔쳤어요 하면서 인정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회개는 인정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잘못을 인정할 때 다시 변화하고 시작할 수 있고 인정을 해야지 용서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인정하지 않았던 출애굽의 바로왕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바로왕이 어땠나요? 하나님의 크심, 모세가 나타나서 하나님에 대하여서 나타내시고 애굽 왕 네가 스스로 자신을 크게 생각하는 그것에 대하여서 하나님이 열 가지 재앙을 보내시면서 하나씩 하나씩 그의 교만함을 무너뜨려 가십니다. 그런데 그렇게 어려운 일을 겪고도 바로왕이 회개하지 않았을 때 그의 모습은 어땠나요? 뻣뻣하게 목을 굳게 세워서 어디 한번 더 해보라고 인정하는 척하면서 끝내 자신의 자존심을 끝까지 세우면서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결코 결국 가고 가고 가더니 자신의 자녀가 죽게 되는 일을 맞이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더 크다는 사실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만약에 바로가 그 사실을 속히 인정했다면 그는 그러한 어려움을 겪지 않았을 것입니다.
다메섹에서 사도 바울도 예수님을 받아들이게 됐을 때 그는 처음에 어떻게 했었나요? 바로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내가 하는 거는 옳은 일이야. 내가 하는 것은 하나님을 위한 일이야. 저기 저 예수라는 이단을 잡아야 돼 하면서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곳에서 예수님을 만나자 자신이 죄인 중에 괴수였구나를 인정하게 됩니다. 인정하게 되니까 어떻게 되나요? 바로 하나님께서 쓰시는 사람으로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변화가 일어나게 됩니다. 회개는 바로 무엇인가요? 우리 안에 있는 죄를 인정하게 되는 것입니다. 내 안에 죄가 있었구나. 상대방의 죄를 지적하기보다 내 안에 죄를 바라보게 되는 것입니다. 내 안에 죄를 내가 스스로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회개는 거기에서부터 시작됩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회개를 하지 못하는데요. 회개하지 못하는 이유 중에 한 가지가 바로 내가 지은 죄를 정말 몰라서입니다. 회개를 하고 싶어도 회개를 못하는 사람도 있는데 그것은 바로 회개를 안 하는 사람도 있는가 하면 자신의 죄를 정말 몰라서 그렇습니다. 사자성어 중에 자과부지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이 단어는 자기의 잘못을 자기가 알지 못함이라는 뜻입니다. 자기가 죄를 짓고 있는데도 그것이 죄인지 모르는 상태입니다. 티비 프로그램을 보니까 어떤 관찰 프로그램이 있었습니다. 부부가 상담하는 관찰 프로그램인데 그 가정의 문제들을 이렇게 씨씨티비로 카메라로 이렇게 설치해서 딱 본 다음에 자신의 모습을 자기가 보는 거였어요. 그런데 어떤 부부가 자신의 모습을 보더니 깜짝 놀랐습니다. 내가 저러는 줄 몰랐다고. 제가 저렇게 행동했어요? 전 안 그랬던 것 같은데요? 이제 보니까 정말 저렇게 말하네요. 자신의 모습을 자기가 잘 모르는 것이죠. 인간은 평생 살면서 타인의 얼굴을 보는 것보다 자신의 얼굴을 보는 시간이 가장 적습니다. 언제 자신을 보게 되나요? 오직 거울을 볼 때 자기 자신을 발견하게 되고 자기 자신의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향하여서 빛을 비추시고 우리의 모습을 스스로 깨닫게 해주십니다. 영성 중에 자신의 잘못을 깨닫게 되는 영성은, 자신의 죄를 발견하게 되는 영성은 보통 영성이 아닌 것입니다. 그것도 어마어마한 영성입니다. 하나님이 눈을 열어주셔야지만이 자신의 죄를 바라보고 자신의 죄를 알게 되는 것입니다.
로마서 이 장 이십 절을 한번 볼까요? 로마서 이 장 이십 절. 이십 절에서 이십오 절. 사람들의 문제는 자신의 문제를 못 보고 남의 문제를 보는 것입니다. 이 장 이십 절. 율법에 있는 지식과 진리의 모본을 가진 자로서 어리석은 자의 교사요 어린아이의 선생이라고 스스로 믿으니, 그러면 다른 사람을 가르치는 네가 자신은 가르치지 아니하냐? 도둑질하지 말라 선포하고 네가 도둑질하느냐? 간음하지 말라 하는 네가 간음하느냐? 우상을 가증히 여기는 네가 신전 물건을 도둑질하느냐? 율법을 자랑하는 네가 율법을 범함으로 하나님을 욕되게 하느냐? 기록된 바와 같이 하나님의 이름이 너희 때문에 이방인 중에서 모독을 받는도다. 아멘. 여러분, 남의 죄가 훤히 보이시나요? 남의 잘못이 훤히 보이시나요? 그것은 우리의 눈이 실제로 하나님의 율법 안에 말씀을 받게 되면은 타인의 죄가 보이는 것이 맞습니다. 아, 저게 설교에서 말씀하신 잘못된 모습이 내 자녀에게 보이는구나. 아, 나의 부모님이 이렇게, 이렇게 행동하시는구나. 아, 저기 저 청년이 저렇게 행동하시는구나. 우리의 눈이 다른 사람을 더 많이 보기 때문에 다른 사람을 지적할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성경에서 뭐라고 말하냐면 그 눈을 가지고 남을, 남만 보고 판단하는 것에 대하여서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성경은 뭐라고 말하나요? 그 눈을 가지고 자신을 좀 바라봐라. 자신이 어떠한 모습을 갖고 있는지 나를 보는 눈을 가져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눈을 다른 사람의 판단하는 데에 사용하는 것보다 여러분들 스스로를 보는데 더 애를 쓰시고 더 많은 수고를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성경이 말하는 판단의 방향이에요. 판단의 방향은 남을 보라고 하지 않습니다. 자신의 모습을 더 많이 보라고 말씀하십니다. 남을 지적하는 것은 내가 내 눈에 보이기 때문에 쉽습니다. 저도 지금 제 모습이 안 보여요. 제 손밖에 안 보여요. 제 얼굴 안 보입니다. 그런데 오늘 거울을 봤더니 제 여기 여기 입술에 뭐가 났어요. 아이고, 뭐가 났었네. 또 눈을 보니까 쌍꺼풀이 여기 져 있어요. 어제 열심히 청년부에서 스키를 타고 왔더니 쌍꺼, 피곤해서 쌍꺼풀이 져 있는 거예요. 근데 저는 지금도 제 눈을 못 보고 있습니다.
제가 거울을 보고 힘 애써서 나를, 나의 모습을 봐야지만이 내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 힘써서 자신의 모습을 끊임없이 자주 비춰보아야 합니다. 그리고 지금 내 모습이 어떠한지를 계속해서 봐야 합니다. 사단은 어떻게 하나요? 자신의 모습을 보지 않게 합니다. 자신을 합리화합니다. 또 나는 그럴 수밖에 없었어 변명하게 합니다. 네가 나를 그렇게 만들었어 라고 말하게 합니다. 너는 나를 무시하고 있어 라고 말하게 합니다. 나는 틀리지 않았어 라고 합니다. 마음속에 내가 우월해, 감히 나를 지적해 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것이 아닙니다. 제가 만약에 여기에서 지퍼를, 지퍼가 내려가 있어요. 바지에 지퍼를 내려가 있어요. 몰라서 저, 저를 모르고 있어요. 누군가가 얘기해 줍니다. 그럼 그거를 아이고 내가 실수했구나 하고 속히 지퍼를 올리면 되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 타인의 지적과 타인의 가르침이 우리에게 우리를 무시하는 말이 아니라 우리의 죄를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내 자신을 잘 못 보기 때문에 다른 사람을 통해서 나를 보는 것도 나 자신을 보는 거울이 되고 중요한 방법이 됩니다. 성경이 말하는 인간의 모습은 로마서 삼 장 십 절입니다. 뭐라고 되어 있나요? 로마서 삼 장 십 절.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우리가 우리의 죄를 바라봐야 하는 이유는 뭘까요? 인간 자체가 바로 이 모습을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를 사람이 아무도 없더니. 이 말을 다른 말로 하면 뭘까요? 인간은 죄 투성이니 내가 나 자신을 보고 죄가 없다라고 지적하지 못할 구석이 하나도 없나니, 나를 보면 볼수록 죄임이 발견되는 것이 마땅하나니, 나를 보고 아무것도 틀리지 않았네라고 하는 사람이 이상한 사람인 것이니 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우리 스스로를 자기 자신을 보면 볼수록 죄가 끊임없이 발견되고 이 죄가 해결되지 않아서 고통받고 나 스스로 가슴을 치고 애통해하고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서 죄가 발견되지 않는 것이 이상한 존재 자체가 바로 타락한 이후의 인간의 모습이 그렇게 되었나니라고 성경이 말하고 있, 있는 것입니다.
성경은 무엇인가요? 성경은 빛입니다. 요한복음에서 말씀이 아, 빛이 있었나니, 빛이 이 땅에 오매 사람들이 그 어둠을 비추셔서 어둠이 숨었더라. 사람이 숨었더라 이야기합니다. 왜 그럴까요? 빛은 우리의 죄를 드러내기 때문입니다. 빛이 불이 확 어둡다가 먼지가 많은 곳에 불이 켜지면 먼지가 드러나기 때문이죠. 하나님의 말씀은 빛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거울입니다. 빛을 조명합니다. 우리의 그 저의 부끄러운 이 옆에 여드름 난 거를 비춥니다. 나는 가리고 싶은데, 이거 나는 괜찮다고 아무렇지도 않다라고 말하고 싶은데 비춥니다. 제 안에 있는 상처난 거, 때 있는 거, 이것을 벗겨냅니다. 드러냅니다. 이쪽만 벗겨내서 드러낼 줄 알았더니 반대쪽도 드러냅니다. 다음 날은 다리 쪽도 드러냅니다. 다음 날은 발 쪽도 드러냅니다. 매일매일 일평생 삶 속에서 우리 안에 있는 죄를 발견해내는 것이, 그것이 우리가 깨끗해지고 하나님 앞에서 정화되는 길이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죄 없다 말하는 것이 어리석은 일입니다. 요한일서 말씀이죠. 죄 없다 하는 것이 거짓이나니 그럴 수 없느니라. 우리는 우리의 삶에서 끊임없이 우리의 모습을 발견해야 됩니다. 누가복음 육 장 사십일 절 사십오 절 찾아볼까요? 누가복음 육 장. 성경은 계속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누가복음 육 장 사십일 절. 어찌하여 네 형제의 눈 속에 티는 보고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를 깨닫지 못하느냐? 너는 너의 눈 속에 있는 들보를 보지 못하면서 어찌하여 형제에게 말하기를 형제여 나로 네 눈 속에 있는 티를 빼게 하려 할 수 있느냐? 외식하는 자야, 먼저 너의 눈에 들보를 빼라. 그 후에야 네가 밝히 보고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를 빼리라. 못된 열매는 열매 맺는 좋은 나무가 없고 또 좋은 열매 맺는 못된 나무가 없느니라. 나무는 각각 그 열매로 아나니 가시나무에서 무화과를 또는 찔레에서 포도를 따지 못하느니라. 선한 사람은 마음에 쌓은 선에서 선을 내고 악한 자는 그 쌓은 악에서 악을 내나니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라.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은혜의 경우가 있습니다. 내가 이 영역에서 어떤 영역에서 회개가 되어지고 죄가 발견됐다면은 이 영역에는 열매가 있습니다. 그런데 아직 내가 내 죄를 발견하지 못해서 영적으로 막힌 담이 있어요. 성장하지 못해요. 아, 왜 이 영역에서는 더 이상 성장하지 않지? 왜 이 영역에서는 여전히 걸려있지? 왜 나의 관계가 회복되지 않지? 왜 이 영역이 풀어지지가 않지? 라고 할 때 어쩌면 우리는 그 영역에서 하나님이 지적하시는 죄, 내가 내 죄를 못 보고 있기 때문에 내가 내 안에 있는 문제들이 그 영역에서 이만큼은 하나님이 내가 내 죄를 보고 발견했지만 나머지 영역에서는 아직도 내가 내가 나를 못 보고 있구나. 내가 나의 문제를 아직도 못 보고 있구나. 라고 스스로 심각하게 자신의 문제를 발견해야 합니다. 이 죄는, 내가 나를 못 보는 죄는 사단이 아주 가리워서 오랫동안 가리워서 성격으로 만들어버리고 그것을 습관으로 만들어버려서 죄가 아닌 것처럼 내 안에서 행해지고 있기 때문이죠. 그러므로 여러분들은 어떻게 기도해야 합니까? 주님, 내 죄를 깨닫게 해주세요. 내 죄를 알게 해주세요. 내가 그것이 스스로 엄청난 죄였구나. 하나님이 보시기에 심각하게 분노하고 계시고 그로 인하여서 하나님이 진노의 끝을, 진노의 심판의 문을 열까 말까, 이거를 할까 말까 고민 중에 있다라는 사실을 아셔야 합니다. 이 문제가 우리의 삶 속에 열매를 맺지 못하게 하고 끊임없이 악을 내뱉게 하는 내 안에 악의 공급소구나. 악의 원천이구나, 내 안에. 이것이 내 안에 여전히 나로 하여금 문제를 만들어내고 있구나 라는 사실을 우리 스스로 주님 보게 해주세요. 그리고 이 죄와 싸우게 해주세요. 죄와 싸우되 피 흘리기까지 싸우지 아니하는 것에 대하여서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 죄와 싸우되 피 흘리기까지 싸워야 합니다. 그렇다면 회개의 결과는 무엇입니까? 회개의 결과. 회개의 결과 누가복음 십오 장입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 누가 나옵니까? 바로 돌아온 탕자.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철저한 잘못을 눈물로써 회개하고 철저히 자복하게 되는 아들은 어떻습니까? 그 아들의 모습은 십육 절부터 볼까요? 그가 돼지 먹는 쥐엄 열매로 배를 채우고자 하는데 주는 자가 없는지라. 죄를 발견하게 되는 순간은 철저한 외로움과 자신에 대한 한탄입니다. 그러자 십칠 절, 이에 스스로 돌이켜 이르되 내 아버지에게는 양식이 풍족한 품꾼이 얼마나 많은가. 나는 여기서 주려 죽는구나. 십팔 절, 내가 일어나 아버지께 가서 이르기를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나를 품꾼의 하나로 보소서 하고, 이십 절, 아버지께로 돌아가자. 회개하자 어떤 일이 일어나나요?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이십이 절, 아버지는 종들에게 이르되 제일 좋은 옷을 내어다 입히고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발에 신을 신기고 살찐 송아지를 끌어다 잡으라. 우리가 먹고 즐기자. 이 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얻었노라 하니 그들이 즐거워하더라. 회개하는 자의 결과는 무엇입니까? 아버지께 돌아가게 되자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받으시고 그 아들의 권세, 가락지를 끼운다는 건 무엇입니까? 아들의 권세를 회복시키시고 우리가 회개하지 못한 그 죄 가운데 빠지면서 억눌렸던 상태, 하나님과 멀어졌던 모습, 죄로 인하여서 끊어진 관계, 멀어진 관계, 죄 가운데 여전히 죄의 열매로 있었던, 잃어버렸던 모든 신분과 권세와 축복들이 하나님 앞에서 다시 하나님이 돌려주시고 가락지를 끼워주시고 새 옷을 입히시고 살찐 송아지로 먹이시고 아들을 모든 사람들 앞에서 다시 내 아들의 권세로 당당하게 세우시는 복된 열매가 회개하는 자들에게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회개한다는 것은 나의 죄를 발견하고 나의 죄를 보게 된다는 것은 놀라운 축복이고 하나님의 권세를 다시 회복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기도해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발견케 해주세요. 하나님, 나 의인이 아니지 않습니까? 모든 사람이 죄를 졌는데 나에게도 하나쯤 반드시 있지 않겠습니까? 또는 여전히 내 안에서 반복되는 문제, 왜 이 문제가 자꾸 전혀 회복되지 않고 있을까? 이것을 남 탓을 하고 나 안 돼요, 나 못해요 라고 포기하지 마시고 하나님께 맡겨드리고, 하나님, 이 문제가 여전히 내 안에서 여전히 있습니다. 어찌해야 하겠습니까? 은혜를 주소서, 은혜를 주소서, 나로 보게 하여 주세요. 나로 이길 힘을 주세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나에게 돕는 자를 붙여주세요. 이 문제들, 습관의 문제, 말의 문제, 생각의 문제, 고착화되어지는 생각, 이 틀린 생각들을 해결해 주세요. 하나님이 반드시 해결의 방법을 내어주십니다. 돕는 사람을 붙여서 여러분들이 문제를 여러분들이 인지하고 바꾸기어, 바꾸어 달라고 마음 먹기 시작할 때부터 하나님이 반드시 돕는 자를 통하여서 여러분들이 그 습관의 문제를 해결해 가시고 어떤 사건을 통해서 은혜를 베푸시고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이 그 죄의 문제를 그 누구보다 해결하기 원하시기 때문에 여러분들을 가만히 내버려 두지 않고 계속해서 돕는 자로 그 회개의 자리로 이끌어가게 하셔서 오늘 이 아들과 같이 잃어버린 모든 것들을 회복시키실 축복을 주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 하나님 앞에 회개하기를 주저하지 마시고 하나님 앞에 애통하기를 주저하지 마시고 하나님 앞에 자신의 문제를 발견되기를 끊임없이 끊임없이 애쓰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눈이 가리워져 있습니다. 맹인입니다. 듣지도 못합니다. 봉사입니다. 귀머거리입니다. 주님, 우리의 눈을 열어 주시옵소서. 우리가 우리의 눈을 바라보면서 내 안에 있는 악하고 또 연약한 죄의 문제들이 속히 드러나고 하나님 앞에서 예수 그리스도 앞에 이 모든 것들을 내어놓을 때 주님께서 안수하여 주시고 치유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내 안에 있는 영적인 이 벙어리와 또 귀머거리와 또 눈먼 자와 같은 이 문제를 속히 해결해 주셔서 하나님 앞에 회개의 축복, 회개를 통하여 주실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들을 맛보아 누리는 그러한 귀한 성도님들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